오늘은 20년이 넘은 20평대 아파트지만 독특하고 개성있게 꾸며본 하단대우에덴을 소개할게요. 복도식 아파트로 중문도 없고 문턱도 있어 생활하는데 불편을 겪으셨을 것 같아요. 그런 불편한 점을 싹 뜯어고친 시공 현장, 지금부터 함께 만나볼게요. 현관은 알록달록한 색감의 타일로 유니크한 매력을 담아주었어요. 새롭게 교체된 현관장은 하부를 띄워 조명을 더하니 더욱 근사한 모습을 갖추게 되었어요. 그럼 이제 중문을 설치하여도 확장감을 잃지 않도록 해주는 슬림 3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주방은 화이트와 네이비의 세련된 색감의 조화로 꾸며진 모습이었어요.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여 제작되는 필립 맞춤 가구는 포름알데히드 방출량이 작아 우리 가족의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신경 써주었답니다. 주방과 이어지는 거실은 연한 회색 톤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었어요. 화장실 옆 낡은 창고장은 철거하고 기존에 쓰시던 수납장을 놓아 사용하실 수 있도록 했답니다. 낡은 방문 역시 문턱을 없애고 이동이 편하도록 도와주며 ABS 도어를 설치했어요. 안방은 시크한 블랙 붙박이장을 설치했더라고요. 내부는 고객님 생활에 도움을 될 수 있도록 라이프 생활에 맞춰 설계를 도와드렸답니다. 붙박이장 역시 이제로의 친환경 제품이라 안전하답니다. 독특한 개성을 뽐내는 욕실은 톤 다운된 핑크 타일로 욕실을 채워주었어요. 다른 곳에선 쉽게 볼 수 없는 개성이 뚜렷한 스타일이라 만족도도 높답니다. 전체 샤시를 교체해준 곳으로 발코니는 물청소에도 실내로 넘어오지 않도록 단높임 작업까지 꼼꼼하게 진행을 해주었어요.